상계 노원 수학학원 유캔수학입니다. 건국대학교 수시 및 정시 2026학년도 합격 결과를 예측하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의예수의의 1.0등급에서 1.1등급이며 상위 계열은 1.3등급, 중상위는 1.8등급 이내입니다. 세특 및 교과정성 평가 강화로 30% 정성평가 요소가 실제 합격 당락에 영향을 줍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은 수의예과는 1.6등급에서 2등급으로 정성평가가 중요하며 상위 이공계 1.9등급에서 2.2등급으로 학업, 전공연계 우수자 중심입니다. 인문, 일반 공대는 2.2등급에서 2.6등급으로 서류 면접 통한 뒤집기가 가능합니다. 정시 및 수능 전형은 의예, 수의예는 백분위 95에서 97% 예상하며 상위 이공계는 92%에서 94%입니다. 인문, 경영 상위 공대는 90점에서 92점이며 중하위 모집 단위는 85점에서 90점대입니다. 한국사는 최소 4등급이 필수이며 탐구의 과목 또한 균형 있는 고득점이 필요하며 영어 등급도 상위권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상 건국대학교 입시 결과를 예측했습니다.